안녕하세요. 뉴젠솔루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정자산 등록 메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자산 등록 메뉴는 회계관리 재무회계의 고정자산 및 감가상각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시게 되면 어, 기본적으로 자산 계정 과목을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자산 계정 과목은 이제 계정 코드 세 자리를 어, 직접 입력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에프이 도움 코드를 눌러주시게 되면 계정 코드 도움이 이제 조회가 됩니다. 여기 계정 코드 도움은 고정자산에 해당하는 이제 계정 과목들만 조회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예를 들어서 차량 운반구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자산 코드와 자산명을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산 코드는 이제, 어, 기본 여섯 자리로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자산명도 원하시는 자산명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취득연 월일을 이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자산에 취득한 연월일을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감가상각비 금액엔 영향을 미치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상각 방법이 있습니다. 상각 방법은 정률법, 정액법 아래 하단에도 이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자산 코드명을 이제 입력을 하면 자동으로 정률법으로 이제 반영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기초정보관리의 환경등록에, 환경등록의 회계 탭에 이제 구 번 건물 외 유형고정자산 상각 방법을 정률법으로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자동으로 정률법으로 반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률법으로 자동 반영된다고 해서 수정을 못하는 게 아니라 수정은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어, 그리고 정액법 같은 경우는 건물, 건축물은 무조건 정액법입니다. 어, 세법상으로 이제 정해져 있는 이제 상각 방법이기 때문에 수정을 하실 수가 없으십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필수적으로 이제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 상황이 이제 취득연월일, 상각 방법, 그 다음에 기초가액입니다. 기초가액은 이제, 어, 전기말 현재의 취득가액이나 아니면 당기에 취득한 고정자산의 취득가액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당기에 취득한 고정자산의 취득가액은 이제 입력을 해주셔도 되는데 나중에 조정명세서에서, 어, 고쳐야 하는 조금 번거로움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기말 상각누계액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전기말 현재의 감가상각누계액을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기말 장부가액은 이제 일 번, 이 번 항목에 입력된 이제 기초가액과 전기말 상각누계액을 이제 계산하여 이제 자동으로 반영되는 항목입니다.
그 다음에 사 번 당기 중 취득 및 당기 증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기에 이제 취득한 고정자산의 취득가액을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기 중에 취득한 자산 금액을 이제 입력해 주시면 되고, 어, 여기에 이제 입력을 하게 되면 이제 미상각분 조정 명세서에 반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일 번에 이제 그 금액을 입력을 하게 되면 이제 그 금액을 그대로 이제 조정 명세서에 끌고 가기 때문에 조정 명세서에서 한 번 더 수정해야 되는, 어, 번거로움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 당기 감소, 일부 양도, 매각 폐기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당기에 뭐 일부 양도나 매각 폐기한 자산의 이제 금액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육 번은 활성화가 안 돼 있는데요. 왜냐면 이제 정액법만, 이제 정액법으로 설정을 할 시에만 이제 활성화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기말의 자본적 지출액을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칠 번 이제 당기 자본적 지출액은, 어, 자산의 자본적 지출액을 이제 경비 처리한 경우, 예를 들면, 어, 사 번의 취득가액에 포함을 안 하고 경비 처리한 경우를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그 금액을, 해당 금액을 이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팔 번은, 어, 아까는 이제 육 번 같은 경우는 정액법만 활성화가 되는데 이제 팔 번은 이제 정률법만 이제 활성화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금액은 전기말 부인 누계액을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 번, 어, 전기말 의제 상각 누계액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말의 의제 상각 누계액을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법인세법에 의해서 이제 상각을 안 했는데 여기다가 이제 입력을 하면 상각하는 걸로 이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번부터 구 번은, 어, 전년도에 이제 조정해서 이제 금액이 발생을 했을 때 이제 입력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십 번 상각 대상 금액은, 어, 일 번에서 구 번 항목에 입력된 금액이 이제 자동으로 계산되는 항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 번 내용 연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 연수도 이제 필수적으로 입력을 해주셔야만 이제 감가상각비를 산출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 내용 연수는 이제 해당 자산의 이제 내용 연수를 이제 입력을 하면 이제 상각률은 이제 자동으로 표시가 되면, 어, 아까 제가 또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를 이제 입력을 해주셔야만 감가상각비를 산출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거는 이제 몇 년 동안 이제 상각할 건지 정하는 게 아니라 감가상각비를 산출할 이제 내용 연수를 이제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육 년이라고 선택했다고 해서 그 안에 다 감가상각비를 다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설정한 연에 따라서 이제 감가상각비를 산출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이 번 상각법인액은 이제, 어, 상각 대상 금액과 상각률을 이제 자동으로 계산이 돼서 이제, 어, 자동 표시가 되는 부분이고, 회사 계상액도 마찬가지로 이제 다 자동 표시가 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제 옆에 보시게 되면 사용자 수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이 계산한 금액과 이제 회사가 계산한 금액이 조금 다를 시에는 이제 사용자 수정으로 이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어, 수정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경비 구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비 구분은 이제 결산 시 선택된 경비 구분 번호에 따라서 경비 구분별로 이제 감가상각비가 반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당기말 감가상각 누계액과 당기말 장부가액도 이제, 어, 자동으로 이제 계산이 되어서 표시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기말 상각누계액은, 어, 전기말 상각누계액과 상각비 합계액이 이제 자동 표시가 되는 거고, 이제 당기말 장부가액은 기초가액에서 당기말 상각누계액을 차감한 금액이 자동으로 표시가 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당기 의제 상각비가 있다고 하면 이제 당기의 의제 상각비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전체 양도 일자는, 어, 양도한 자산의 양도 일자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 폐기 일자는 이제 폐기한 자산의 이제 폐기 일자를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십 번 업종은, 어, 이제 에프이 도움 코드를 눌러주셔서 해당하는 업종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등록사항을 보시게 되면, 어, 사용 부서 코드나 프로젝트, 현장 코드도 이제 설정을 하실 수 있으시면 이제 특별 상각률이나 상각비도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설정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다음에 규격이나 뭐 모델명, 이제 취득 수량이나 구입처, 제작사까지 이제 원하시는 대로 이제 입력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고정자산 등록은 이제 필수적으로 이제 취득년 월일이랑 상각 방법이랑 기초가액, 그 다음에 내용 연수까지 잘 확인을 하셔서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